아, 현안을 쭉 한번 훑어봐야 되는데 오염수 방류는 이제 현실화가 됐습니다.
네.
이미 이제 시작이 됐고요.
네.
우리 민주당 경북도당이 이제 농성에 나섰는데 뭐 경상북도의 대응, 위원장님 보시는 뭐 어떤 뭐 평가를 해주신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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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도청. 도청과 도의회. 제가 이 사람들이 방류가 되고 나서 뭘 했지?
음,
방류되기 전에 이게 방류가 될 거라는 거 대통령의 기조를 보면 뻔히 알 수 있는 건데 뭘 준비했지 싶어서 쭉 찾아봤어요.
그렇죠. 음, 네,
한 게 없어요.
음,
볼까요? 첫 번째, 오염수 안전 대응 티에프팀을 구성한다.
대응팀,
수산물 안전 주, 주부 모니터링단을 구성한다.
네,
방사능 분석을 강화하고 확대한다. 그래서 분석 주기가 분기별, 월별 이렇게 됐던 걸 이제 주 일 회로 한다.
네, 네, 음,
근데 삼십 년을 방류한다 그러는데 지금 검사하면 나오나요?
네. 주부 모니터링이요?
네.
그리고
주무 모니, 주부 모니터링단을 구성한다.
뭐요? 그럼 먹어보, 먹어보라는 건가?
그렇게 말해요. 그다음에 수산물 안전 도민 소통을 강화한다.
<laughs> 예. 어.
수산물 소비 활성화 어, 그 대책을 세운다. 어업인에 대해서 요거 하나가 있어요.
네.
어업인에 대해서 금융 지원을 하는데 생계가 어려워져서 피해가 생겨서 대출을 받았을 때 대출 이자에 대한 삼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지원하는 어업인 경영자금 긴급 지원을 실시한다.
음. 네. 네. 어. 이자 중에 삼십 퍼센트를.
그렇죠.
야.
근데 제가 일본은요.
그 속이 시원해지지가 않고 답답해지는데.
답답하죠.
<laughs> 예.
그러니까 결국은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일본은 뉴스를 통해서 보면은요.
어. 예.
기금을 조성했다 그래요.
그렇죠.
대한민국 돈으로 치면은 칠천사백억 원가량을.
음.
그럼 일본은 팔백억 엔 정도의 규모로 기금을 조성해서 이후에 발생하는 농어민들의 피해에 대해, 그러니까 어민들의 피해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실질적으로 기업체 한 곳이 지원을 받게 됐어요.
네.
중국의 그 무역 규제로.
네.
그러니까 일본의 수산물 모두 전면 수업, 수입 금지한다.
음.
수산물만 수입 금지하는 게 아니라 일본산 수산물을 가지고 가공해서 만드는 식품회사의 수입도 금지한다. 이렇게 했거든요. 중국이.
음.
그래서 이 기업이 피해를 봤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일본 정부가 이 기업에 대해서 그 지원을 해주는 것을 결정을 한 거예요.
네. 음.
일본 정부는 그렇게도 해요.
네.
그럼 우리는 뭐 하냐고. 그리고 걔네는 칠천사백억 원의 기금을 조성했으면 그러면 그 기금에 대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어민들도 피해를 보니 요구를 하든가.
음. 네. 네. 네.
근데 대한민국 정부가 못하면 사실은 경상북도처럼 바다를 끼고 있는 그런 자치단체의 시도지사가 나서서 요구해야지요.
네. 음, 음.
중앙정부에.
음.
근데 이번에 그런 요구를 했다는 얘기가 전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보면서 실질적인 피해에 대한 대응이 전혀 준비되지 않았다.
네.
그리고 중앙정부에 대해서 자기 목소리 한마디 내지 않는 거예요.
음.
이러니까 한편으로는 피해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이번 추석은 어쩌면 피해가 본격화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장 저 같은 사람만 해도 아직은 그래도 조금 안전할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찝찝함은 있으나 그래도 소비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우리 어민들은 뭔 죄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도 사거든요.
네.
그리고 고등어 같은 거 정리 이렇게 해가지고 냉동실 얼려놓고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근데 이것이 이후에 삼십 년가량이 지속된다고 하면 경상북도는 당연히 중앙정부를 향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음.
우리도 기금을 조성하든, 그리고 일본 정부가 기금 조성한 것에 인근에 있는 어민들의 피해에 대해서 타국의 어민들에 대해서도 지원할 수 있도록 정부가 목소리를 내달라고 하든, 그리고 당장 추경을 편성해서라도 풍평 피해라 그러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소문과 평가에 의해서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서 우리가 뭐 이 예비비조로 이것들을 집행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혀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거기다 결정적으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문제 제기도 안 하는 경상북도 이해가 가시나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왜 그렇게 비굴해졌을까요, 도대체. 예.
그러니까요.
원래 안 그랬잖아요. 예.
이 년 전에 그렇게 당당했던 경상북도가 문재인 정부하에서 민주당 정권 하에서는 자존심도 있는 정부, 그 경상북도가 이 국민의힘 정부에서는 자존심도 내팽개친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뭐 그 검찰 캐비넷에 뭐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뭐, 뭐가 그렇게 겁이 나는 거예요, 도대체?
아, 그 생각은 안 했는데.
<laughs> 아니 뭐 저마다 이제 어, 어,
아, 아니 근데 진짜 일본해로 표기가 됐고 그것을 미국이 일본 원래 일본해였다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는데 일본해 안에 독도가 있으면 그게 우리나라 섬인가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네.
미국하고 뭐 맞춰서 뭐 중차대한 국익이 걸렸는지 모르겠으나 어, 이걸 버리면서까지 얻을 국익은 도대체 뭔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네. 네.
경부, 경상북도가 뭘 요구하기도 난망하고 정부도 지원책을 마련하기가 난망한 게 안전하다는데 뭐가 피해가 있냐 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니까는.
예. 그래 피해가 있다면 그건 가해자는 민주당이다.
네.
괴담 때문에 소비가 안 되는 거니까.
근데 저는 어민들도 이런 거 각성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예.
경상북도의 어민들의 상당수가 저희가 피켓 들고 나가면 이제 그만해라.
예. 예. 아, 이것 때문에 더 안 팔린다.
예, 네, 더 안 팔린다. 근데 그렇지 않고요.
예.
지금이라도 중단을 해야 되는 거고 중단을 못 한다고 하면 그것에 대한 실질적인 피해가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정부 보고 대응을 해, 대책을 세워달라고 요구를 해야 되는데 안 움직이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저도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패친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피해 많다 이제 그만해라.
음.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처리돼서 방류되면 우리가 이게 얘기하는 것만큼 과도하게 그런 위험성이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제가 군의원일 때 이천십이 년도에 돼지 똥 있잖아요.
네. 네.
돼지 분뇨. 돼지 분뇨가 그전에는 모두 다 해양 투기 됐어요. 바다에 갖다 버렸어요.
음. 음.
돼지 똥 굉장히 냄새 지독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것을 이천십이 년도에 국제해양법에 의해서 이거 전면 금지, 해양 투기 금지된 거예요.
음.
돼지 똥도 해양 투기 금지해서
음.
지금은 못 버리거든요. 못 버리게 하니까 육지에서 그것을 처리하는 가-, 다양한 기술이나 그로 인한 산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돼지 분뇨와 관련돼서 처리하는 방식이 굉장히 기술화 고도화된 상태인데 하물며 방사능에 오염된 물을 버리는데 그것이 안전하다고 얘기하는 이 수산업 관계자들, 어민들, 저는 바다를 사랑하고 수산물을 애용하는 대한민국 국민들, 소비자들한테 그분들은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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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우리 국내에서 최초 예언을 하나 하자면 제 예언입니다.
네.
내년 일월쯤 돼서 아, 총선 좀 앞두고 일월쯤 돼가지고 방류한 지 지금 몇 개월 지났는데 아무렇지도 않지 않느냐 라면서 수산업계 종사자 중에 일부가 단체를 형성해가지고 민주당과 시민사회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 제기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보는, 물론 정치용으로 이제 정치적인 어떤 이제 그런 걸로 아무렇지도 않네 뭐, 뭐 이런 식으로.
네.
예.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니, 기시다 총리가요.
예.
기시다 총리가 어민들을 만났을 때 이런 거야.
예.
모든 발생하는 모든 피해에 대해서 보상해주겠다, 배상하겠다.
음. 음.
그다음에 그게 있어요. 당신들 안심하고 어로행위 해라. 잡은 물고기 모두 다 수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어민들을 설득했는데도 어민들이 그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뭐 했냐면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해서 행정소송, 손해배상 소송 지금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저는 잡은 물고기 모두 수출해주겠다. 이 말이 너무 웃긴 거예요.
<laughs>
국내에서 소비하겠다는 소리 아니잖아요.
그럼 어디 받는 사람이 안 받겠다는데 무슨 수로 수출을 해 그걸?
대한민국에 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대한민국 국민들의 수산물 그 소비 양이 세계 압도적 일 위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야.
잡은 물고기 모두 다 수출해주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시다가.
음.
그런데 우리나라 뭐 하고 있냐고요. 그것도 경상북도 도지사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 통영시장님 처음에 그 얘기했어요. 자꾸 이야기하면 안 팔리니까 이야기하지 마라. 관심 가게 하면 안 된다. 이, 이 이슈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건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바보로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하여튼 하, 이거 분명히 총선 무렵 돼서 전국을 갖다가 뒤집으려고 또 광우병 사태니 뭐니 <clears throat> 제이의 광우병이니 뭐니 이러면서 민주당을 공격하는 무기로 또 사용하고 이러면 이제 온데간데 없이 이 문제의 본질은 다 잊혀지고 정치 싸움화되는 그런 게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목소리 들리는데 그렇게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진짜 진짜 국민의 이야기, 진짜 국민의 이야기, 진짜 과학적인 이야기. 어, 비과학적인 사람 취급을 자꾸 당해가지고 제가 요즘에 <laughs> 아, 물론 제가 이제 독실한 크리스찬이긴 합니다.
아 근데
그러나 <laughs> 어쨌든 어, 굉장히 뭐 일 더하기 일을 백이라고 하는 사람 아니야 이럴 거 내가 너 산수 잘하는데 어, <laughs>
우리 내년 일월에 한번 지켜볼까요? 정말 그런 일이 있는지.
아, 있겠죠. 관변 단체가 분명히 소송합니다.
어, 그런 일 벌어지면 오백 원 내기 뭐 이런 거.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